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암세포는 우리 몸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발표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폐암에 걸릴 확률을 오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는 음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산후부기를 완화하며 눈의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기적의 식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호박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호박에 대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분이 고르고 맛이 달며 독이 없으면서 오장을 편하게 하고 산후 혈전통을 낫게 하며 눈을 밝게 한다고 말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우리 조상들은 호박을 구황식품으로 활용했습니다. 겨울철 내내 마루 한켠에 보관해두고 먹으며 건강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호박 하나로 암을 예방하고 당뇨를 조절하며 눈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십 년 넘게 건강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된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호박이 우리 몸에 어떤 효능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호박의 황색 과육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여러분, 베타카로틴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우리 몸은 필요한 만큼만 비타민 A로 전환시키고 나머지는 저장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이렇게 똑똑한 시스템 덕분에 과다 섭취 걱정 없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호박의 가장 놀라운 효능은 바로 암 예방입니다. 베타카로틴은 폐암, 식도암, 위암, 방광암, 전립선암, 유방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폐암과 유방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늙은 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폐암에 걸릴 확률이 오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호박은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합니다. 늙은 호박 백 그램에는 비타민 A가 백십구 마이크로그램, 비타민 C가 십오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인체 점막의 저항력을 높이는 호박의 비타민들 덕분에 인후염, 편도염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환절기 감기로 고생할 때 호박을 챙겨 먹으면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우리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활성산소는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서 생기지만 쓰고 남은 것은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해 손상을 가합니다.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주목하십시오. 호박의 풍부한 섬유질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인슐린 분비를 활성화하는 성분이 있어 당뇨병 예방이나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뇨작용과 해독작용이 매우 탁월해 당뇨병으로 인한 부기도 완화해줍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출산 후 붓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호박에는 카로틴, 비타민씨, 칼륨, 레시틴 등이 풍부해 이뇨작용과 해독작용이 활발히 일어납니다. 이로써 체내에 쌓인 노폐물이 배출돼 자연스럽게 붓기가 완화됩니다. 산모나 성형수술 받은 사람이 호박즙을 챙겨 먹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만 젖이 부족한 산모라면 활발한 이뇨작용으로 인하여 모유를 생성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여러분, 혹시 요즘 눈이 잘 안 보이시나요? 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호박이 좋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며 야맹증 치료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의 점막을 촉촉하게 하며 눈에 영양소를 제공함으로써 실명의 원인 중 하나인 노인성 질환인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루테인 성분도 많아 눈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호박이 심혈관에도 좋은 거 들어보셨습니까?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호박을 드십시오. 호박은 불포화 지방의 산화물 축적과 산화된 지질, 단백질의 혈전 형성을 방지해 심근경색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러분 평소에 호박씨 자주 드십니까? 호박씨도 호박만큼 우리 몸에 엄청 좋습니다. 호박씨에 함유된 피토스테롤은 혈액 응고를 방지하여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여러분, 소화가 잘 안 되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호박은 위장장애를 가진 사람들이나 회복기 환자가 먹어도 좋습니다. 소화 흡수를 돕는 비타민 A, C가 다량 함유돼 있고 당분이 위벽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네랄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풍부해 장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숙변과 함께 장내 독소와 세균이 배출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러분 혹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 계신가요? 호박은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여러분의 배변 활동을 촉진시켜 변비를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뇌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호박이 좋습니다. 여러분 가끔 자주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으신가요? 호박씨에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E가 들어있어 뇌의 혈액순환이나 두뇌 발달에 유익합니다.
또한 레시틴, 불포화 지방산 성분이 풍부한데 호박은 뇌세포 활성화에 뛰어난 작용을 하며 뇌 기능을 향상시켜 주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의 설명만 보아도 호박은 정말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더 이뻐지고 싶으십니까? 호박은 피부 미용에도 정말 좋습니다. 호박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특히 풍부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은 자외선을 막고 피부 탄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호박은 여러분의 피부 노화를 막고 윤기 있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자주 하시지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도 호박이 좋습니다. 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해 적은 양으로도 쉽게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이뇨 작용으로 노폐물을 배출시켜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호박은 만병통치약 같습니다. 더 좋은 방법으로 먹을 방법은 뭘까요? 저는 오십 년 연구 끝에 최고의 방법들을 찾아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호박죽입니다. 호박죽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을 챙기는 데도 그만입니다. 출산 산모, 수험생, 회복기 환자, 위장질환 환자 등 체력이 약하거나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호박죽을 권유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호박의 철분, 칼슘, 인, 구리, 비타민 A, C가 다량 함유되어 기력을 회복하고 빈혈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호박을 버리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호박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호박씨도 꼭 드십시오. 호박씨는 특유의 고소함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영양소도 매우 풍부합니다. 항산화 성분, 마그네슘, 섬유질, 아연 등이 풍부해 하루에 소량만 섭취해도 비타민과 무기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호박씨는 아연 함량이 높아서 몸에 유익합니다. 아연 결핍은 면역체계를 약하게 만들며 성장의 지연 및 탈모를 유발합니다. 그러므로 호박씨를 종종 섭취하십시오. 호박 꼭지도 버리지 마십시오. 호박 꼭지를 말려 가루를 내어 벌꿀과 함께 섞어 먹으면 감기 예방은 물론 고질적인 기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최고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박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백 배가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웬만한 질병은 모두 물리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추입니다. 호박차를 만들 때 대추를 함께 넣으면 좋습니다. 늙은 호박의 껍질을 벗기고 씨를 뺀 다음 적당하게 잘라 대추와 함께 냄비에 넣고 달이면 호박차가 완성됩니다.
호박차는 날이 추운 가을과 겨울 몸을 따뜻하게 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호박차를 만들 때 생강을 함께 넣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늙은 호박을 적당하게 잘라 대추, 생강 등과 함께 냄비에 넣고 달이면 됩니다. 생강의 온열 효과와 호박의 영양이 결합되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세 번째는 감자입니다. 여러분 감자 호박전 좋아하시지요? 감자 호박전을 만들어 드십시오. 호박과 감자를 채 썰어 청양고추를 썰어 넣고 부치면 바삭하고 고소하며 맛있습니다. 감자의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고 호박의 베타카로틴과 함께 영양의 균형을 맞춥니다. 네 번째는 쌀입니다. 호박죽을 만들 때 쌀을 함께 넣으면 영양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불린 쌀이나 찹쌀가루를 넣고 저어가며 끓이면 됩니다. 쌀의 탄수화물과 호박의 비타민이 결합되어 완벽한 영양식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우유입니다. 단호박 수프를 만들 때 우유를 넣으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찐 단호박을 으깬 후 우유와 함께 믹서에 갈아 끓이면 됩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면 영양 만점 단호박 수프가 완성됩니다. 여섯 번째는 팥입니다. 호박죽에 팥을 넣으면 영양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팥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이뇨 작용이 있어 호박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일곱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애호박전을 만들 때 소고기를 함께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애호박을 채 썰고 소고기를 다져서 함께 반죽하여 부치면 됩니다. 호박의 비타민과 소고기의 단백질이 결합되어 훌륭한 영양식이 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버섯입니다. 여러분 버섯 좋아하시지요? 호박볶음을 만들 때 버섯을 함께 넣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목이버섯이나 표고버섯을 함께 볶으면 맛이 더욱 좋습니다. 버섯의 식이섬유와 호박의 비타민이 결합되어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 호박을 먹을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호박에 대한 부작용은 크게 알려진 바 없습니다. 하지만 과하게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칼륨 성분이 풍부해 과잉 섭취 시 체내 칼륨 농도가 상승하며 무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하게는 호흡이 가빠지거나 설사와 구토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뇨제를 복용하고 있거나 신장 질환이 있다면 소량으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수유 중인 산모는 호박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뇨작용이 활발히 일어나 모유를 만드는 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라면 호박즙보다 호박 그대로 씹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박즙에 첨가된 감초 등의 성분으로 인해 혈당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호박은 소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뱃속에 가스가 잘 차는 사람이나 만성위장장애가 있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많이 먹으면 각기나 황달을 발생시킨다고 했는데 황달이라고 표현한 것은 호박의 노란색 베타카로틴에 의한 피부의 색소 침착으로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호박을 고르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늙은 호박은 동그랗고 선명한 황색을 띠며 윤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손으로 들었을 때 묵직해야 하며 꼭지가 무른 것은 피합니다. 단호박은 표면에 상처가 없고 깨끗하며 윤기가 나는 것이 좋습니다. 무게감이 느껴지고 꼭지에 녹색빛이 도는 것이 좋으며 꼭지가 마를수록 당도가 높습니다. 여러분, 호박 하나로 이렇게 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최소한 이 주일은 계속해 보십시오. 이 주일만 꾸준히 먹으면 몸의 변화가 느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컨디션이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피부도 좋아지고 눈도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호박죽을 자주 드시고 호박찜, 호박전, 호박볶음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드십시오. 호박씨도 볶아서 간식으로 드시고 호박차도 끓여 드십시오. 여러분, 호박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드셔도 됩니다. 과식하지 마시고 적당량을 꾸준히 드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호박에 대해 거의 모든 걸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시나요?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호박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품이지만 놀라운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박의 황색 과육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다양한 건강 효과를 나타냅니다. 주요 효능으로는 암 예방, 특히 폐암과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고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출산 후 부기 완화, 눈 건강 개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소화 흡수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며 뇌 건강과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정말 최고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호박은 죽찜전, 볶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호박씨와 호박 꼭지도 영양가가 높으니 버리지 마세요. 호박은 이 밖에도 대추, 생강, 감자, 쌀, 우유, 팥, 소고기, 버섯 등과 함께 조리하면 영양과 맛이 더욱 좋아집니다. 여러분의 몸을 정말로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칼륨 함량이 높아 신장 질환자나 이뇨제 복용자는 주의가 필요하며 수유 중인 산모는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 유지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호박 하나로 모든 질병을 물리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평안한 시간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